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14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17장 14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저희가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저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다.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종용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가라사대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24일 주일은 사부 예배를 보고요. 25일 성탄절 예배가 따로 있습니다. 그때 11시 한 번만 봅니다. 아까 광고를 들으니까 제가 헷갈려서 다시 정정했습니다. <clears throat> 인생이란 이상해서 필요한 사람들이 모이는 게 아니라 집만 되는 사람들이 모여갖고도 세상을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명하셔서 우리 교회는 역사적으로 박씨 부목사들이 그렇게 속을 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내용은 박수진 목사가 사부 예배를 보다가 사회를 하다가 이제 한나오로 돌아가고 박씨가 뒤를 이었는데 뒤에 오는 사람은 좀 나은 줄 알았더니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갔다 내려오셨는데 그동안에 산 밑에서 어떤 귀신 들린 간질병 환자를 제자들이 고쳐내지 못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내려오시자 이제 그 아버지가 그 애를 고쳐주기를 바랬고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서 고쳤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왜 우린 안 됐을까요? 하고 물은 장면입니다. 20절에 있는 대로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이게 답입니다. 도대체 믿음이 뭐냐? 이 제자들은 도대체 어떤 차원에서 믿음이 없다는 꾸중을 받았느냐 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보기보다 어렵습니다. 믿음을 보통 자기의 소원과 필요를 이루는 하나님의 능력과 또는 응답을 받아내는 방법으로 주로 많이 이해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란 내 처지에 예수 그리스도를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한 처지에 예수님을 초청해서 내 처지에 대하여 하나님의 결정을 구하는 행위가 믿음입니다. 뻔해 보이는 얘기 같지만 지금 제가 설명을 하는 것은 서두에 말씀드린 믿음을 방법으로 생각하는 것과 그 본질이 다르다는 걸 설명하기 위한 표현을 이렇게 잡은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마태복음 10장에 가시면 제자들은 처음 부름을 받아서 예수님 앞에 이런 능력을 부여받은 적이 이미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 예수께서 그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5절. 예수께서 이 12를 내어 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러니까 이미 이 12에게 뭘 줬었냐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줬던 것입니다. 8절에 다시 나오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랍니다. 그런데 지금 이 17장에 와서 갑자기 이게 안 된 겁니다. 제자들이 당황한 거죠. 왜 안 됐습니까? 믿음이 없어서 안 됐다. 답은 간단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말하자면 이런 지적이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믿음이라는 것이 능력을 빌리는, 능력을 얻어내는 방법이라고 생각지 말라 라는 뜻으로서 너희는 믿음이 없었다라고 지적한다는 것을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3장에 가시죠. 지금 말씀드린 이 뜻을 이해하는 데 좋은 초대교회 사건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 사도행전 3장에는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특별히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다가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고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그 뒤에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켜서 5장까지 그 내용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몇 가지 내용을 봅시다. 11절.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칭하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기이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저를 넘겨주고 빌라도와 놓아주기로 결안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부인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이렇게 나오죠. 왜 우리가 한 것 같이 쳐다보느냐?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가 이 일을 했느니라. 우리는 그 수단이요 방법이었느니라. 믿음이 방법이 아니라 우리가 방법이고 수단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하시는 일을 우리를 통하여 하셨을 뿐입니다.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이게 말하자면 우리의 처지에 예수님을 초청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어떤 처지, 말하자면 필요, 소원, 이런 데 주님을 초청하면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처지와 우리의 소원에 혹은 우리의 필요에 대하여 결정을 내리십니다. 그 결정을 우리는 따를 뿐입니다. 하나님이 그 필요한 어떤 조건이나 환경을 개선시킬 수도 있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는 그것을 이루어 주시지 않고 견디라, 보류해야겠다, 기다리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믿음은 바로 주님께 부탁하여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결정하시는 거, 그 결정을 따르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내가 결정하고 내가 정하고 내가 요구하고 내가 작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힘만 차용해 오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요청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건을, 동일한 사건을 마가복음 9장에서는 우리 지금 마태복음 17장 사건을 이렇게 다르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이해를 돕는 내용이 나옵니다.
9장, 마가복음 9장 28절 앞에 내용은 다 같습니다. 28절 집에 들어가시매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기서 아까는 마태복음에서는 믿음이 적은 영건이라였고 지금 마가복음 9장에서는 기도 외에는 다른 이유로 안 된다 이겁니다. 너희들이 기도하지 않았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뜻인데 그렇게 간단한 문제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았다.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어떤 사본에는 예전에는 이 인쇄술이 지금같이 발달되어 있지 않아서 고대 사회에서는 이렇게 다 수작업으로 이렇게 베끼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본이 있는데 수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오자가 많이 나고 했습니다. 혹은 어떤 단어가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본에는 기도와 금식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기록된 사본도 있고, 그것 때문에 기도와 금식을 강조하는 신앙의 어떤 그 색깔을 가진 이들도 늘 교회사 속엔 등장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이 금식을 특별히 강조하는 집단들이 있고, 그것이 응답을 받아내는 지름길이라 이렇게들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라는 말은 그렇게 간단한 말이 아닙니다. 기도는 뭐예요? 기도는 타인에게 내 필요에 대하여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문제를 스스로 다 해결할 수 없은 누군가 바깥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의 가장 중요한 그 본질은 구걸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우린 너무 잘난 척을 하는데 써먹는 경우가 많아요. 기도하면서 온갖 지식과 자신의 신앙의 높음을 그렇게 아주 자랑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건 기도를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한참 이번 가을에 인기를 끌고 있는 JSA라는 영화가 있죠. 복음적인 영화입니다. 여러분 다 보셔야 됩니다. 신앙에 아주 도움이 되는 영화인데, 거기 기도에 관한 아주 기도에 관하여 이해하기 좋은 장면이 나와요. 이병헌이 그 공동경비구역 내에서 이렇게 순찰 임무를 하다가 지뢰를 밟았죠. 발을 띄면 터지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오도 가도 못하고 갈대밭 속에 쩔쩔매고 있는데 북한 경비원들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총을 겨눴죠. 꼼짝 마, 꼼짝. 쏠렘 쏴, 나 지뢰 밟았어. 너 쏴서 나 넘어지면 같이 죽는 거야. 그래? 그럼 우린 간다? 북한 경비원 둘이 가는 거예요. 야, 이놈들아, 날 놔두고 그냥 가면 어떡해? 고함을 지르죠. 근데 점점 사라져가니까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살려주세요. 그게 기도예요.
기도하는 놈이 안 들어줄 거예요. 이건 기도가 아니에요. 응? 나를 놔두고 갈 거야? 뻣뻣하게 구는데 누가 도와줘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는데 힘 주면 누가 살려주겠어요? 가장 애절해야죠. 도움을 청하는 게. 우린 이 도움을 요청한다는 개념을 아주 이해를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린 기도한다 그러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그림이 우리 성화에 주로 등장하는 그 모습 중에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하늘을 보고 두 손을 바위에 얹으시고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늘 가슴에 갖고 있어서 기도하는 게 이렇게 폼을 잡아요. <laughs> 기도하면 평상시에 안 했던 모가지 각도가 나와요. 다 그죠? 이거 아주 덜 떼먹은 거예요. 그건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기도에 오늘 아주 그 확실한 모델을 하나 보여주겠어요. 올리브. 올리브가 누군지를 아나. 살려주세요, 뽀빠이. 그 가락국수 같이 생긴 여자 있잖아요. 살려달라는데 무슨 체면이 있고 언제 모양을 볼 틈이 있어요. 처절해야죠. 그게 기도예요. 기도란 지금 이 일어난, 이제 내가 요청하는 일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입니다. 기도하는 대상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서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올 수 없다는 건, 기도를 해서야만 이 결과가 나타나는 건 네가 한 게 아니고 네가 기도한 대상 하나님만이 이 일을 할 수 있다. 너희는 그걸 놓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아까 마태복음에서 본 바와 같이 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권능과 능력을 부여받아서 이제 그 힘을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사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갖고 귀신이 안 떠나는 겁니다. 우리한테는 그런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일을 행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때뿐입니다. 금식은 뭔가요? 금식의 첫 번째 뜻은 나 좋은 거 안 하겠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나 좋은 거 안 하고 하나님 좋아하시는 걸 먼저 하겠습니다. 이게 금식의 첫 번째 뜻입니다. 나 맛있는 거, 나 기쁜 거를 접어놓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걸 먼저 하겠습니다. 이게 금식의 뜻이고, 또 하나는 사람은 모두 먹어서 힘을 내는 겁니다. 안 먹는다는 것은 이 내가 원하는 이 결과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금식을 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이 일은 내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게 금식입니다. 근데 이런 무슨 금식을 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것만 하면 자동적으로 무슨 결과가 나오는 것 같이 생각하지 말라 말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다. 그걸로 무조건 자동적으로 어떤 일이 진행되고 결과가 산출된다고 믿지 말라 이거예요. 너희 믿음이 없었다. 너 기도하지 않았다. 다 뭐예요? 너희가 하나님께 종속되어 있지 않았다. 하나님께 결재를 올리지 않았다. 하나님의 결정을 구하지 않았다. 이 얘기입니다. 이 말씀의 확실성을 볼까요? 요한복음 15장 1절. 요한복음 15장 1절. 내가 참 포도나무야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Iruri라. 7절 보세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의 그 원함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에 무엇이든지인 것입니다. 그렇죠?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줄기에 붙어있지 않으면 그 가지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열매가 가지 끝에 매달리지만 그건 가지가 맺은 것이 아니라 뿌리로부터 그 나무 줄기가 그 결실을 가지 끝에다 매달은 것이지 가지가 산출한 것은 아닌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에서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 안에 있고 주께서 내 안에 있는 이 선결 조건이 만족되지 않고는 믿음이라는 단어를, 기도라는 말을, 이런 붙어있음, 그의 결정에 따름 이라는 조건으로 만족시키지 않고는 그것을 다른 것으로 행사할 수 없다 이겁니다. 왜 이렇게 이런 뻔한 얘기를 하느냐 그런 표정들을 지으시는데, 이걸 틀렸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상의 어떤 승리나 간증거리들을 우리 인생에서 경험 못하는 것입니다. 우린 다 남의 입을 통해서만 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정작 구해야 할 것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을 하나님의 명령으로서 이해하거나 순종하지 않는 탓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갖고 응답 못 받아서 지금 요 모양 요 꼴로 사는 거예요. 그죠? 감격이 없는 인생을 살죠. 예수 믿는 자라 하지만 예수 믿는 무슨 감동이 없어요. 왜요? 여러분의 소원이 하나도 이루어진 것이 없는데 가지 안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았거든요. 그게 뭔데요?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니라. 지금 계속 이어오는 거 아니에요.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이고 지금 우리 17장 보고 있어요. 그 얘기의 연속이라고요. 십자가를 지라는 수용하지 않고 어떻게든지 편안한 길, 가만히 있어도 되는 길을 달라 그러는데 그게 될 게 뭐예요? 믿음도 없고 기도도 하지 않은 꼴이 된 거죠. 방법으로 안 한 게 아니라 원리로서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에 대표적인 승리자, 믿음의 한 위인을 성경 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 말씀 보죠. 신약성경 322페이지 빌립보서 4장 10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알 수 있느니라. 이 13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알 수 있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입니다. <coughs> 아까 예수 안에 거해야 무엇이든지 구하고 응답을 받는 것처럼 내가 하는 모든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예수 안에서라는 제한 규정을 전제 조건으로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믿고 난 사도로서의 후반 생애가 거의 그 핍박과 고난으로 점철된 삶을 살았습니다. 고린도 후서 11장에 소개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고생한 얘기를 보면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한 번 파선하는데 일주일을 기쁨 속에서 보내며 여러 번 여행해 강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을 만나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40에 하나 감한 매라는 것은 유대인 법에 의하면 사형에 처하지 않고 그냥 체형으로 그 벌을 줄 때는 40대 이상을 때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고로 많이 때릴 수 있는 게 39대입니다. 그래서 40에 하나 감한 매라는 말이 생긴 거예요. 그걸 5번 맞았답니다. 근데 39대짜리 그 매를 맞으면요, 이게 뭐 3박 4일 동안 5번 맞는 게 아니고 한 번 맞고 아물고 맞고 또 아물어야 맞는 거예요. 아직까지 지구상에 매를 때리는 벌이 남아있는 데가 싱가포르 아닙니까? 싱가포르에서 그 곤장을 때릴 땐요, 한 번에 3대 이상을 안 때려요. 3대면 거반 죽는데요. 그러면 몇 달 동안 치료해서 또 나아지면 또 석 대 때리고, 곤장 10대 이러면 굉장히 중벌인 거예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 맞은 40에 하나 감한 매가 어느 만큼 맞는 건지는 모르지만 40대는 못 때리게 돼 있는 거 보니까 방불한 매겠죠. 거반 죽게 때리는 거예요. 뭐 최소한 1, 2년에 한 번. 인터벌을 한 2년 두기로 할까요? 2년에 한 번만 맞아도 10년이에요. 그것만. 세 번 태장으로 맞고. 둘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지 모르지만 하여튼 다 아픈 겁니다. 다 두들겨 패는 벌이고. 한 번은 돌로 맞아서 죽은 줄 알고 내다 버렸었고, 한 번은 배가 파손해서 하루 반낮을 표류를 했고, 여행하는 동안 동족들이 그를 잡으려고 하기도 하고 이방인들이 그를 잡으려고도 했고, 강도도 만나고 도둑놈도 만나고 사기꾼도 만나고 굶기도 많이 굶고 추운 적도 한두 번이 아니고 헐벗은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글을 쓸 때는 우리 얼핏 볼 때 이 기고만장해 보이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로마 감옥에 갇힌 자리에서 쓴 겁니다. 그가 말하는 모든 것은 뭐겠습니까? 주께서 결정하시고 하라고 하는 거라면 뭐든지 난 감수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쉽게 생각하는 것 같이 예수를 믿고 매달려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손바닥에 손금이 없어지게 비비면 그럼 뭐가 뚝뚝 떨어지는 식으로 믿음을 설명하고 있지 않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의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는 이유, 믿음 무슨 구별이 없는 이유는 우리가 다 이런 면에서 믿음이 없고 기도하지 않은 탓입니다. 산길 올라가서 소나무 뿌리 뽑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제대로 하라 말이죠. 여러분의 필요와 여러분의 결정에 예수님을 모시십시오. 물으십시오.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쫓을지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니라. 이미 답이 나와 있잖아요. 우리가 질문하는 건 웃기는 것 같아요. 십자가를 안고 갈까요? 업고 갈까요? 끌고 가면 안 되나요? 흙 좀 묻으면 안 되나요? 그런 질문하는 건 아니겠죠, 설마. 훨씬 더 유치한 질문을 하고 있죠. 꼭 십자가를 져야 되나요? 집에 모셔놓으면 안 되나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이 과연 예수 믿는 사람인가? 여러분의 신자된 현실 속에 왜 믿음의 승리가 없는가? 우린 믿음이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이 제자들을 꾸짖은 예수님의 말씀은 더 경악스럽습니다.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만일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겨자씨는 씨 중에서 가장 작은 씨입니다. 여러분들 씨 중에 알고 있는 게 뭐 있어요? 나팔꽃씨, 코스모스 씨, 이런 정도는 알고 있죠. 상대가 안 되게 작습니다. 고만한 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적인 문제는 아니고 훨씬 질적인 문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겨자씨는 생명이 있는 걸 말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열심을 기울이느냐, 얼마나 간절하게 빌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제대로 빌고 있냐고요. 제대로 신앙이 뭔지 알고 주님을 부르고 있느냐, 그렇게 꾸중하고 있는 셈입니다. 어느 시대나 그랬겠지만 오늘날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의 현실의 고달픔은 그가 믿음을 말하며 십자가를 앞세우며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있다고 스스로 속고 있는 것일 겁니다. 실상은 세상에서 보상을 받고 싶어하고 세상에서 큰 소리 치고 싶은 힘을 요구하면서 표현들은 다 이런 가장 멋들어진 신앙의 표현들을 쓰고 있어서 스스로 속고 있는 거예요. 그 왜 안 되나? 왜 하나님은 내 기도는 안 들으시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남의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 자신의 얘기입니다. 믿는 자의 형통함은 하나님의 통치라는 차원에서 그렇습니다. 믿는 자의 힘과 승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기적과 그 십자가의 영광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놓치고 세상적 차원의 것들을 찾으며 거기서 승리와 영광을 구하면 주님은 여러분과 관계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존재가 예수로 말미암으며 십자가를 앞세운 신앙 고백에 서 있는데 왜 이렇게 됐는가? 스스로를 물으시고 오늘 허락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며 사는 일, 남은 여생에는 모두가 자랑할 것이 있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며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아버지의 무관심이 아니요, 무능이 아니요, 우리의 잘못된 내용 때문입니다.
주를 따라 살며 그 뒤를 잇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인생을 각오하며 기뻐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아야 할 것입니다. 이 기적의 길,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하는 그 영광된 길을 이제는 놓치지 말게 하시고 빼앗기지 말게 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 앞을 걸어나간 모든 믿음의 위인들의 반열에 우리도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